이 관계 때문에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예배.
앞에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예배에 여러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에 여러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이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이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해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자가 잡혀옵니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자가 잡혀옵니다.
그런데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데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율법에는 간음한 여자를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의 율법에는 간음한 여자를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돌로 치라고 말씀합니다.
간음한 여자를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보는 가운데 땅바닥에 예수님이 글씨를 씁니다.
그들이 보는 가운데 땅바닥에 예수님이 글씨를 씁니다.
그리고 뭐라, 그리고 뭐라 합니까?
그리고 뭐라, 그리고 뭐라 합니까?
그 글씨를 쓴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돌을 들었던 사람이 다 떠나갑니다.
그 글씨를 쓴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돌을 들었던 사람이 돌을 들었던 사람이
하나, 둘. 누구만 남았습니까?
누구만 남았습니까?
간음한 여인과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간음한 여인과
오늘 지금 말씀 볼래요?
오늘 지금 말씀 볼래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지금 로마서 팔 장 일 절 로마서 팔 장 시작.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라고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라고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시면서 그 간음한 여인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시면서 그 간음한 여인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나도 네게 정죄함이 없다 그래요.
나도 네게 정죄함이 없다 그래요.
그러면서 뭐라고요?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그러면서 뭐라고요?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할렐루야. 예수님께 보내주세요.
할렐루야.
자, 이 절 볼래요?
예수님께 보내주세요.
팔 장 이 절 시작.
이 절 볼래요? 팔 장 이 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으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를 믿는 이 기쁨, 이 영광이, 이 감사가 말로는 다 형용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를 믿는 이 기쁨, 이 영광이 말로는 다 형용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이 믿음 빼앗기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믿음 빼앗기면 안 돼요. 할렐루야. 이 생명이 누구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의 생명이 누구 거예요?
이 생명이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누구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누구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누구예요?
바로 내 생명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가지는 하나님이 누구예요?
내 생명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가지는 하나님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아버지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그러면 저와 여러분 누구예요? 상속자라고 그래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 상속자 누구의 아버, 누구의 아들이에요?
상속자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 상속자 누구의 아버, 누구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누구의 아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자녀의 권세를
할렐루야. 우리가 자녀의 권세를.
지금도 여러분, 여러분 아직 결박이 풀어지지 않는 것 있나요?
우리가 자녀의 권세. 지금도 여러분, 여러분 아직 결박이 풀어지지 않는 것 있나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해요? 예수 결박 푸셨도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해요?
모든 결박 푸셨도다.
푸셨도다. 모든 결박.
그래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그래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자유와 영광과 감사와 기쁨이 누구 거예요?
여러분, 이 자유와 영광과 감사와 기쁨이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이게 뭐예요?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뭐예요?
맞아요?
이게 뭐예요?
누구 때문에 감사해요?
맞아요? 누구 때문에 감사해요?
누구 때문에 감사해요?
누구 때문에 감사해요? 누구 때문에 감사해요?
예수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예수 때문에.
할렐루야.
어저께 우리 전도사관학교 첫째 수업을 끝났어요.
할렐루야. 어저께 우리 전도사관학교 첫째
쭉 돌아가면서 우리 삼십 초간 자기 소개를 하는 아, 소개를 참 이쁘게 우리 여러분 전도팀들이 잘하더라고요.
돌아가면서 우리 삼십 초간 자기 소개를 여러분 전도팀
그래요. 잘하더라고요. 저 입에는 뭐가 나와요?
저 입에는 뭐가 나와요?
감사밖에 나오지 않아요.
저 입에는 뭐가 나와요?
감사밖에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 오늘 전도사님, 최전도사 그래 목사님, 우리 삼 년 안에 우리 교회 사천이백 명 예배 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오늘 전도사님, 최전도사 우리 삼 년 안에 우리 교회 사천이백 명
예배 드려야 돼요. 왜 아멘 안 하는 거예요? 은영이 왜 예배 안 하면 하는 거예요? 은영이 왜 예배 안 하면 하는 거예요?
은영이 왜 예배 안
하나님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예요.
하나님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여러분, 바람 부는 게 보여요?
여러분, 바람 부는 게 보여요?
보여요? 안 보이죠?
보여요?
근데 그 바람은 불어요. 나뭇가지가 흔들려요. 나뭇가지가 흔들려요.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은 내 안에 살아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거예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얼마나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그래요. 오늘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여러분 이 절처럼 이 해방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완성된 사랑이에요.
오늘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여러분 팔 장 이 절처럼 이 해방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완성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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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완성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팔 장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볼래요?
팔 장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볼래요?
이 중요합니다.
이 중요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방송실 봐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방송 시작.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말해요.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완전한 이 자유 누구 거예요?
뭐라 그래요?
내 거예요.
이 자유 누구 거예요?
여기에 흔들림이 없는 사람은 어디 가요?
여기에 흔들림이 없는 사람은 어디 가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이 입맞은 여러분 거룩한 성도예요.
누가 해도 하나님이 입맞은
어디 가요? 천국 가요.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왜 예배 드려요?
어디 가요?
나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왜 예배 드리요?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때 그 사랑의 절정이 뭡니까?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때 그 사랑의 절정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예요.
바로 예수 바로 예수 예수의 생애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예수의 생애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나를 사랑으로 경험으로 여러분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나를 사랑으로 경험으로 여러분 만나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뭐예요?
그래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뭐예요?
받은 증거가 많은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죠.
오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죠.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양을 잡아도 소를 잡아도 비둘기를 잡아도 그리고 수양을 잡고 수염소를 우리가 잡아도 인류의 죄를 여러분 없이 할 수 없다고 히브리서에 기록합니다.
우리가 양을 잡아도 소를 잡아도 비둘기를 잡아도 그리고 수염을 잡고 수염소를 우리가 잡아도 인류의 죄를 여러분 없이 할 수 없다고 히브리서
우리 죄를 씻기는 뭐밖에 없어요?
우리 죄를 씻기는 뭐밖에 없어요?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우리 죄를 씻기는 뭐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자유자로 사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자유자로 사셔야 돼요.
여기 매이면 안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자유. 여기 매이면 안 돼요. 여기 매이면 안 돼요.
이런 찬양 있죠. 내 안에 사는 이, 우리 불렀죠?
이런 찬양 있죠. 내 안에 사는 이, 내 안에 우리 불렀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죽음도 유익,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죽음도 유익, 나의 왕, 나의 노래, 나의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나의 금,
나의 왕, 나의 노래, 나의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금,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예수님, 나의 죽음도 유익하니라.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예수님, 나의 죽음도
어떤 죽음이 유익해요? 예수 안에 죽음이 유익한 거예요.
어떤 죽음이 유익해요? 어떤 죽음이 유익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요한복음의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시작.
요한복음 십사 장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더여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더여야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참 기적과 표적을 많이 보여줘요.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참 기적과 표적을 많이 보여줘요.
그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요?
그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요?
조금만 자기하고 안 맞으면 불평하고 원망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만 자기하고 안 맞으면 불평하고 안 맞으면
원망해요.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 잘, 여러분 잘 들어봐요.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 잘 여러분 잘 들어봐요.
지금 오늘 예배 드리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 하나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오늘 예배 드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 하나도 없기를
하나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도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뭐라 그래요?
독사가 나와서 물어요.
원망하니까 뭐라 그래요?
사람이 얼마나 죽었어요?
사람이 얼마나 죽었어요?
얼마나 죽었어요? 많이 죽었어요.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죽었어요?
많이 죽었어요.
얼마나 죽었어요?
불평하면 돼요? 안 돼요?
불평하면 돼요?
원망하면 되면 안 돼요?
안 돼요? 원망하면 되면 안 돼요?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고난의 뒤편에 누가 있어요?
원망하면 되면 원망하지 말고 고난의 뒤편에 누가 있어요?
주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고난의 뒤편에 누가 있어요?
할렐루야. 아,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요. 막 여기서 죽어나가고 저기서 죽어나가요.
그래요. 막 여기서 죽어나가고 저기서 죽어나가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 내 백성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백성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어떻게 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고 그렇게 말해요.
어떻게 살 수가 있어요?
장대 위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뱀에 물린 사람, 죽어가는 사람들이 놋뱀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뱀에 물린 사람 죽어가는 사람들이 노뱀을 보기 시작하는
어? 어때요? 그들이 죽었어요?
어때요?
살아났어요?
그들이 죽었어요? 살아났어요? 그들이 죽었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만 붙들고 살시면 돼요.
살아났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만 붙들고 살시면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오늘 십사 장 십오 절 볼래요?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볼래요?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이는 저를 믿는 자
이는 저를 믿는 자 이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생을 얻게 하려
뭐라 그랬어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뭐라 그랬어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믿는 자마다
오늘도 여러분 교회들마다 십자가에 여러분 불이 계속 교회마다 비치고 있는데, 교회마다 비치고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교회들마다 여러분 십자가에 여러분, 우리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자유의지. 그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자유의지. 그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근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 한마디로 더 구체적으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한마디로 더 구체적으로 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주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도 내가 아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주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도 내가 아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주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이에요. 이것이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이에요. 이것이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똑같은 거예요.
모세, 모세가 그때 여러분 구리뱀을 만들고 장대 높이 달게 하셨는데 지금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죽을 병에 걸리도 예수의 생명만 있으면 살아나는 거예요.
모세가, 모세가 그때 여러분 구리뱀을 만들고 장대 높이 달게 하셨는데 지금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죽을 병에 걸리도 예수의 생명만 있으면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 암 걸렸다고 암 내한테 저거 있다고 절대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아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 안 걸렸다고 암 내한테 저거 있다고 절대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아요.
주님 앞에 내려놔요. 그렇잖아요.
주님 앞에 내려놔요.
수고하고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잖아요. 수고하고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할렐루야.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여러분, 내가 여러분, 여러분 질병에 걸렸다고 아파하고 여러분 괴로워하지 말고 여러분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일 여러분 사명 감당해봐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 여러분 질병에 걸린다고 아파하고 괴로워하지 말고 여러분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일 여러분 사명 감당해봐요.
전도해봐요. 하나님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전도해봐요. 하나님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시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시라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도 여러분 제가 구십일 년도에 부도를 당해요.
저도 여러분 제가 구십일 년도에 부도를 당해요.
부도를 당하면서
부도를 당하면서
신경성 위염이 걸리는 거예요. 제가 옆에 사람하고 얘기만 하면 그 자리에서 떼굴떼굴 버려요.
신경성 위염이 걸리는 거예요. 제가 옆에 사람하고 얘기만 하면 옆에 사람하고 얘기만 하면 뭐, 뭐, 그만큼 신경성 위염이 걸리가 아픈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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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만큼 신경성 위염이 걸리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강냉이 여러분 좋아하죠? 강냉이 뭐죠?
강냉이 여러분 좋아하죠? 강냉이 뭐죠?
옥수수를 하나요? 그래.
옥수수를 하나요?
그것도 제가 먹으면 소화가 안 돼요.
그것도 제가 먹으면 그것도 소화가 안 돼요.
근데 보십시오. 제가 금식하고 기도하고 나니까 여러분 아무 지금도 여러분 고추 매운 거 아무리 먹어도 강냉이 먹어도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보십시오. 제가 금식하고 기도하고 나니까 아무 지금도 여러분 고추 매운 거 아무리 먹어도 강냉이 먹어도 강냉이 먹어도 근데 어떻게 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제가 여러분 그 위장병 아픈 게 위장 때문에 고생한 게 어떻게 해요?
제가 여러분 그 위장병 아픈 게 위장 때문에 고생한 게 어떻게 해요?
지금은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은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 위장이 안 좋던 안, 여러분 성도들 보면 바로 가까 막 손 얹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 위장이 안 좋던 안, 여러분 성도들 보면 바로 가까이 막 손을 성도들 보면
손 얹고 기도하니까 나니까. 누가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여러분 이만큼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여러분 이만큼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고린도전서 열 장에서 열 장 팔 절 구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그래요. 고린도전서 열 장에서 열 장 팔 절 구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
시작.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간음하지 말자.
시작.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간음하지 말자.
구 절.
구 절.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문제도 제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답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문제도 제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답이 있어요, 없어요?
답이 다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뭐라 그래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시냇가에 심은 가지처럼 여러분 열매가 맺게 돼 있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시냇가에 심은 가지처럼 여러분 열매가 있어요.
할렐루야. 이, 이 열매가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이 열매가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를 시험하다가 불독사의 뱀에 물려 여러분 죽었다는 거예요.
주를 시험하다가 불독사의 뱀에 물려 여러분 죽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죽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죽었어요?
계속 죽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내 백성을 살릴 수 있나요?
계속 죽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내 백성을 살릴 수 있나요?
오늘 이 응답이, 이 축복의 말씀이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백성을 살릴 수 있나요? 응답이, 이 축복의 말씀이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당한 고통을 그분이 우리 대신 짊어지고 당하셔서 멸망에서 나를 여러분 구원하셨는 거예요.
내가 당한 고통을 그분이 우리 대신 짊어지고 당하셔서 멸망에서 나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이런 말씀.
시작. 그가 찔림은 그가 찔림은 누구 때문에요?
시작. 그가 찔 그가 찔림은 누구 때문에요?
여러분의 허물 많아요, 안 많아요?
그가 찔림은 누구 때문에요?
여러분의 허물 그 허물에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많아요, 안 많아요? 그 허물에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연약한 것들이, 여러분이 핸디캡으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들이 내가 하나님의 기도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지니까 거기 영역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연약한 것들이, 여러분이 핸디캡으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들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지니까 거기
거기 장점이 되는 거예요.
거기 장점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 꿈을 가진 사람, 비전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 꿈을 가진 사람, 비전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라.
그러니까 뭐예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재앙을 인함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재앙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내게 사랑하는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내게 사랑하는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 안에서 자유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안에서 자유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육 절에 시작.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육 절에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 길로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에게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줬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 길로 제 길로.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에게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줬도다.
여러분, 예수가 귀해요, 안 귀해요?
여러분, 예수가 귀해요, 안 귀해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할렐루야. 그 예수가 누구예요?
그 예수가 누구예요?
내가 마음껏 부르는 내 아버지예요.
그 예수가 누구예요? 마음껏 부르는 내
저거 저와 여러분은 그의 자녀예요.
저거 저와 여러분은 그의 자녀예요.
할렐루야.
권세의 자녀요, 능력의 자녀요, 축복의 자녀라니까.
할렐루야. 권세의 자녀요, 능력의 자녀요.
이 신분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신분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 교인들은 주님 앞에서 하는 행위를 보면 예수 믿어 우리가 구원받는 사람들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 교인들은 주님 앞에서 하는 예수 믿어 우리가 구원받는 사람들, 우리가 구원받는 사람들 얼마나 여러분 목회자가 마음 아파요.
얼마나 여러분 목회자가 마음 아파할 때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사람 앞에서 여러분 빚을 지거나 은혜를 입으면 내 우리가 자존심 때문이라도 반드시 여러분 갚아야 돼요?
우리는 사람 앞에서 여러분 빚을 지거나 은혜를 입으면 내 우리가 자존심 때문이라도 반드시 여러분 갚아야 돼요?
안 갚아야 돼요? 갚아야 돼요.
안 갚아야 돼요?
더 좋은 것으로 확실하게 갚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더 좋은 것으로 확실하게 갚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어찌 그리 자존심이 여러분 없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어찌 그리 자존심이 여러분 없습니까?
우리는 말로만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 가이오처럼 행동을 보여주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말로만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 가이오처럼 행동을 보여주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 그 최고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를 여러 보내 알고 내 안에 누리고 갖게 하셨는데도 그게 대해서 별로 큰 감동이 여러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 그 최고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를 여러 보내 알고 내 안에 누리고 갖게 하셨는데도 그게 대해서 별로 큰 감동이 없다는 감동이.
여러분 목사도 이 은혜에 큰 감동이 없으면 주님 앞에 무릎 꿇지 않아요.
목사도 이 은혜에 큰 감동이 없으면 주님 앞에 무릎 꿇지 않아요.
맞아요?
무릎 꿇지 맞아요?
겸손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교만합니다.
겸손하지 않습니다.
건방지죠.
교만합니다.
모든 목회가 기복적이에요.
건방지죠. 모든 목회가 기복적이에요.
학문적이에요. 자기 주관적이에요.
학문적이에요.
이기적인 논리적이에요.
자기 주관적이에요. 이기적인 논리적이에요.
은혜 입은 자는 이 은혜가 내 안에서 최고의 여러분 화제인데 여러분 최고가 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안타까움 여러분 따름이에요.
이기적인 은혜 입은 자는 이 은혜가 내 안에서 최고의 여러분 화제인데 여러분 최고가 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안타까움 여러분 따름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하나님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맞느냐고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해봐요.
맞느냐고요? 맞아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병 고쳐봐요.
예수의 이름으로 병 고쳐봐요.
예수의 이름으로 병 고쳐봐요.
우리 교회 영아부들을 한번 주일날 찬송을 한번 또 시켜볼까 싶어요.
우리 교회 영아부들을 우리 교회 한번 주일날 찬송을 한번 또 시켜볼까.
그들에게 왜요? 축복해주고 싶어요.
그들에게 왜요? 축복해주고 싶어요. 왜요?
일일이 이름을 안수해주고 싶어요.
일일이 이름을 안수해주고 싶어요. 일일이 이름을 안수해주고 싶어요.
왜요? 그들은 순수하기 때문에 그 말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왜요? 그들은 순수하기 때문에 그 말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 심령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쓰신 피와 그가 하나님의 찔리신 살이 확실하게 여러분 있습니까?
여러분, 심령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쓰신 그가 하나님의 찔리신 살이 확실하게 여러분 있습니까?
확실하게 있다고 하시는 분 아멘.
확실하게 있다고 하시는 분 아멘.
두 손 들어 아멘.
있다고 하시는 두 손 들어 아멘.
그런데 왜 그분의 은혜 앞에 그토록 진실하지 못합니까?
두 손 들어 아멘. 그런데 왜 그분의 은혜 앞에 그토록 진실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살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대적 우리가 진실함을 가지고 아들을 죽여 우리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었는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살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대적 우리가 진실함을 가지고 아들을 죽여 우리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 은혜에 감사하여 감사로 찬양으로 예배와 예물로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으로 나타나고 표현되는 것은 바로 은혜 받은 자로서의 당연한 것 여러분 아닙니까?
이 은혜에 감사하여 찬양으로 예배와 예물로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으로 나타나고 표현되는 것은 바로 은혜 받은 자로서의 당연한 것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 모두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어요.
당연한 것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 모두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어요.
예수의 피를 마셨어요. 그의 살을 우리가 먹었어요.
예수의 피를 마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예요.
그의 살을 우리가 먹었어요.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예요.
아멘.
아멘.
한 피 받은 형제, 한 살, 살로 이루어진 형제, 한 성령으로 이루어진 여러분 형제입니다.
한 피 받은 형제, 한 살, 살로 이루어진 형제, 한 성령으로 이루어진 여러분 형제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예전에는 부모와 형제가 여러분 지옥 가도록 여러분 살릴 수가 여러분 없었죠.
예전에는 부모와 형제가 여러분 지옥 여러분 살릴 수가 여러분 없었죠.
그러나 지금은 내 안에 있는 그의 피를, 그의 살을, 그 말씀을, 그 이름을, 성령의 거룩함을 줄 수 있으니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내 안에 있는 그의 피를, 그의 살을, 그 말씀을, 그 이름을, 성령의 거룩함을 줄 수 있으니
할렐루야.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대.
할렐루야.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 권세에는 어떤 권세입니까?
그 권세에는 어떤 권세입니까? 전도하는 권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권세, 병 고치는 권세, 귀신 쫓아내는 권세 주셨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기업의 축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자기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인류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는데, 사랑하셨는데, 사랑하셨는데 입 가지고 해야 할 말이 있다면 여러분 감사의 고백 아닐까요?
전도하는 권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권세, 병 고치는 권세 귀신 쫓아내는 권세 주셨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기업의 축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자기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인류를 저와 여러분을 인류를 저와 여러분을 가지고 해야 할 말이 있다면
여러분 감사의 고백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어떤 나라에 태어났느냐, 어떤 나라에 어떤 나라에서 태어나냐에 따라서 그가 국가가 결정돼요.
어떤 나라에 태어났느냐, 어떤 나라에 어떤 나라에서 태어나냐에 따라서 그가 국가가
저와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 정말 행복하죠?
저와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거 정말 행복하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북한에서 태어났으면 어떡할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북한에서
아니, 지금 여러분 우리가 가는 미얀마 그런 데서 태어났으면 여러분 어떡할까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가는 미얀마 그런 데서 태어났으면 정말 감사.
정말 감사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부모를 만나냐에 따라서 가문이 결정돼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부모를 만나냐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배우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가정이 결정되고, 어떤 종교를 만나냐에 따라서 영생, 영혼이 결정돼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배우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가정이 결정, 어떤 종교를 만나냐에 따라서 어떤 종교를 만나냐에 따라서
영생, 영혼이 결정돼요. 영생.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확실한 세 가지 사실이 있어요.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확실한 세 가지 사실이 있어요.
첫째 사실, 우리는 언젠가 세상을 떠난다는 사실.
세 가지. 첫째 사실, 우리는 언젠가 세상을 우리는 언젠가 세상을
떠난다는 사실. 둘째 사실은 세상을 떠날 때에 순서가 없다는 사실.
둘째 사실은 세상을 떠날 때에 순서가 떠날 때에 순서가
없다는 사실. 세 번째, 죽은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사실.
세 번째, 죽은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삼 인생이 있어요. 삼 인생이. 어떤 인생일까요?
어떤 인생?
엄마 뱃속에서 태생이 있어요.
엄마 뱃속에서
두 번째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두 번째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일생이 있어요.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영생이 있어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영생.
할렐루야.
영원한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그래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그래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뭐라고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뭐라고요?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요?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요?
심판이 있다 그래요.
그 후에는 뭐가요?
심판받을 분. 우리가 왜냐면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아 우리가 심판받으면 안 돼요.
심판받을 분. 우리가 왜냐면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아 우리가 심판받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신앙생활은 여러분의 순교생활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신앙생활은 여러분의 순교생활이에요.
그래요. 제가 어떤 어저께 목사님을 만났는데 어저께 목사님을 나는 죽을 각오하고 나는 죽을 각오하고 순교한다 각오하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어떤 만났는데 어저께 목사님을 만났는데 각오하고
왜요? 성경을 알까요, 모를까요? 그분이 알아요.
성경을 알까요, 모를까요?
그분이 왜 여러분 순교당해야 돼요?
성경을 알까요, 모를까요? 왜 여러분 순교당해야 돼요?
천년왕국에서도 왕노릇 하려고 순교당해야 돼요.
천년왕국에서도 왕노릇 하려고
할렐루야. 우리 모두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할렐루야.
우리 모두에게도 당해야 돼요.
순교당해야
순교당해야 여러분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순교당해요. 여러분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세상을 떠날 때는 순서가 없다. 이게 뭐예요?
세상을 떠날 때는 순서가 없다.
행복 내비게이션.
이게 뭐예요? 행복.
행복 내비게이션.
이게 뭐예요?
우리 전도 사관학교예요.
우리 전도 사관학교.
여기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뭐 제가 이 카톡을 안 하는데 어저께 카톡을 이 정신도 없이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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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기도하는데 열두 시가 넘는데 카톡, 카톡 계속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제가 이 안 하는데 어저께 이 정신도 없이 열두 시가 넘는데 열두
이걸 어쩔까? 이걸, 이걸 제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걸 제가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 말씀 보고 거기 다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말씀 보고
근데 어떤 우리 보니까 우리 어떤 집사님을 보고 이 말씀을 자체를 읽다가 그냥 울어버려요.
어떤 우리 보니까 어떤 우리 어떤 집사님을 보고 이 말씀을 자체를 읽다가
어떤 말씀을 읽다가 울겠는 줄 알아요?
어떤 말씀을 읽다가 울겠는 줄 알아요?
제가 한번, 한번 읽어줄까요?
제가 한번, 한번 읽어줄까요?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부모님의 자녀가 되면 부모님의 집에서 살듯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집에서 천국에서 영원히
부모님의 자녀가 되면 부모님의 집에서 살듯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집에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겠죠. 이 말씀을 읽는데도 여러분 울어요.
이 말씀을 읽는데도 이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 그런 순수함이 있나요?
저와 여러분 그런 순수함이 있나요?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다 몰라도 전도하는데 한번 해봐요.
다른 전도
이거 한 장씩 우리가 다 해주고 여러분 줄게.
이거 한 장씩 우리가
이게 엄청난 것이 돼요. 이게 엄청난 것이 돼요. 인간을 이렇게 은혜 입은 존재는 말이죠.
인간을 이렇게 은혜 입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이 세상의 노력이나 수고로 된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이 세상의 노력이나 수고로 된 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죄 없는 몸으로 인류죄를 짊어지고 피 쏟으셔서 해결했으니 우리가 너무도 믿어지고 확실, 확실하기에 그 주님 앞에 우리를 예배 때마다 예배하고 그 사실을 우리가 경험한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죄 없는 몸으로 인류죄를 짊어지고 피 쏟으셔서 해결했으니 너무도 믿어지고 확실, 확실하기에 그 주님 앞에 우리를 예배 때마다 예배하고 우리가 경험하는 그 사실을
그 사실을 오늘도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은혜를 베풀지만 인간은 때로 배신하며 떠나가요.
이렇게 은혜를 베푸고 이렇게 인간은 때로 인간은 때로
여러분 정말 예수를 모시고 있다면 여러분은 영원히 사는 보물 창고예요.
여러분 정말 예수를 모시고 있다면 여러분은 영원히 사는 보물,
절대 악한 영에게 여러분 틀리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 악한 영에게 여러분 틀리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생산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온 거예요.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생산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온 거예요.
하늘에서 온 것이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무자비하게 파괴될 때 얼마나 여러분 안타깝겠어요.
하늘에서 온 것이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무자비하게 파괴될 때 얼마나 여러분 안타깝겠어요.
이 말이에요.
이 말이에요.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영원히 멸망으로 인간을 누구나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값을 갚기 전에는 영원히 멸망에서 단 한 사람도, 고통에서 지옥에서 단 한 사람도 나올 사람이 없어요.
영원히 멸망으로 인간을 누구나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값을 갚기 전에는 영원히 멸망에서 단 한 사람도, 고통에서 지옥에서 단 한 사람도 나올 사람.
이 세상에서 그 방법을 찾을 수가 없다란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그 방법을 찾을 수가 없다란 말이에요.
죄에 매여 죽은 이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님 가슴 넓은 품에 안기 원하네요.
죄에 매여 죽은 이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님 가슴 넓은 품에 주님 가슴
여러분 잘 들어요. 북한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어도 김일성, 김정일 사진은 가슴에 꽉 안고 죽는다.
북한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어도 김일성, 김정일 사진은 김일성, 김정일 사진은 가슴에 꽉 안고.
가슴에 꽉 안고 죽는다. <laughs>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참 우리가 지금 여러분 자체가 오늘 예배 드리는 자체가 행복하고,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 자체가 오늘 예배 드리는 자체가 예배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영원히 대부유가 오늘 예배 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영원히 오늘 예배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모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할렐루야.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히브리서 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봐요.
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히브리서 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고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히브리서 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고 말씀을
같이 봐요. 시작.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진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뭐라고요?
시작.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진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뭐라고요?
불만 있으리라.
불만 불만
이십팔 절 이십팔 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고, 이십구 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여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중하겠느냐.
이십구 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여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너희는
여러분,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말씀하고 나서 히브리서에 뭐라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풍성한 나서 히브리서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은망덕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은망덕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안에 예수 안에 자유, 예수 안에 영광, 예수 안에 기쁨 누리면서 살라는 거예요.
그 안에 예수 안에 자유, 예수 안에 영광, 예수 안에 기쁨 누리면서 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정말 그 피가 부정한 것이 아니라 가장 위대한 내 생애의 여러분 재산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정말 그 피가 부정한 가장 위대한 내 생애의 여러분 재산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뭔 피가요?
뭔가요?
예수의 피가.
예수의 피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목숨을 빼앗겨도 그 피의 은혜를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목숨을 그 피의 은혜를 빼앗기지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속죄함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기 때문에.
속죄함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축복, 이런 은혜, 이런 오늘 예배드리는 누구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예배드리는 누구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거예요. 이 말씀으로 한 주간 자유하며 승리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 거예요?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두 손 번쩍 들고 합심하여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님, 내